천안시가 시민들의 다양한 문화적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생활권 중심의 주민 동아리를 위한 공간, 공간해유를 개소했습니다. 천안시와 천안엔지오센터는 지역 공동체를 기반으로 하는 주민 동아리를 육성, 확산하기 위해 우수주민 동아리를 발굴하고 동아리 교육과 컨설팅 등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주민들의 다양한 문화적 욕구를 충족시키고 주민들의 화합과 교류의 장을 활성화하기 위해 공간 해유를 개소하고 본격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쌍용주공 칠 단지 아파트 지하 일 층에 위치한 공간 해유는 연면적 이백육십오 제곱미터의 주민 동아리 모임, 회의실과 공연 동아리 연습 공간을 갖추고 주민 동아리 회원들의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데 사용될 계획인데요. 이 밖에도 인근 주민들의 활동 공간으로서 시민 동아리 모임이 활발하게 교류하는 공간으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한편 천안시는 이천십사 년부터 현재까지 일흔한 개 주민 동아리 모임을 발굴해 가족 요리교실, 가족 품앗이 공동육아, 청년음악 네트워킹 등을 진행하며 시민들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주민자치 활성화에 기여하고 있습니다.